제가 부목사 시절에 섬기는 교회 담임 목사님이요. 연세도 많으신데 이분이 참 열정이 많으신 분이세요. 여러분 열정이 많은 분들 치고 성품이 부드러운 사람이 없잖아요. 뭐 이분도요. 사람들이 못 따라오고 성에 안 차면 막 못 참는 거예요. 그래서 부교역자들이 혼나는 거 말할 것도 없고요. 집사님들도 아무튼 맨날 혼나는 거예요. 얼마나 혼나는지 몰라요. 하지만 이분이 또 무섭기만 한 건 아니셨어요. 연세에 안 맞게 농담도 잘하시고요. 사람들 어려움을 찾아가서 따뜻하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참 화낼 때만 빼면은 참 재밌고 좋은 분이세요. 그런 분이신데 교회가 그 규모가 좀 있어서 어린이집도 했거든요. 교회 마당 한켠에 한 번은 또 토끼를 키운 적이 있어요. 이 담임 목사님이 또 그 동물들을 좋아하세요. 그래가지고 또 어느 날 갑자기 왜 바람이 들었는지 그 애들이 좀 보기 좋게 토끼도 좀 키워보자 그래가지고 토끼를 또 키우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동물들 키워보면은 동물을 키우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 개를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키우는 거잖아요. 저도 그 재미에 빠져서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아침에 출근하면은 먼저 이제 토끼한테 가보는 거예요. 가서 이제 사료 떨어졌으면 사료도 주고 또 풀도 주면서 이제 그 먹는 모습도 좀 한동안 쳐다보고 이게 제 하루의 일과의 시작이었는데요. 어느 날 목사님께서 부르셔서 가보니까 토끼가 쫙 뻗어 있는 거예요. 죽은 거죠. 아침만 해도 멀쩡했는데 이유는 모르겠어요. 한 마리가 몸이 빳빳하게 굳고 이미 죽어 있는 거예요. 목사님이 안타까운 마음에 우리 기도하자 그러시는 거예요. 네? 우리가 후원하는 최성원 선교사님 그때 같이 부교역자 했거든요. 최 목사님이랑 같이 토끼한테 기도하자고요? <laughs> 그랬더니 이분이 어쨌든 장난 반 안타까운 반 반으로 진짜 기도하자 그러시는 거예요. 이 할아버지 목사님이 교회 마당에 앉아가지고 진지하게 기도하셨어요. 앞에 마가복음 5장 보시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 예수님께서 살리시잖아요. 그때 뭐라고 살리시죠? 달리다 굼, 소녀야 일어나라 이러고 죽은 애를 손을 붙잡고 벌떡 일으키니까 애가 살아났어요. 이 목사님이 그런 것처럼요 열심히 기도하시더니 달리다 굼, 토끼야 일어나라 외쳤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아니요.
네? 기적이 일어났어요.
어,
네. 분명히 죽어서 몸이 빳빳하게 굳었거든요.
어,
제가 보니까 다리를 들으니까 몸이 다시 딸려 올라오더라고. 네? 이 정도로 뻣뻣하게 굳었는데 애가 갑자기 움찔하더니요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네.
진짜 하나님께서 살리신 건지 <laughs> 내가 잠깐 기도를 했는데 흔드니까 살아난 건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이 죽은 줄 알았던 토끼가 살아나니까 반갑고 좋더라고요. 성경을 보시면 기도에 대한 교훈을 하실 때 기도는 이런 능력이 있다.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다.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말씀이 많습니다. 근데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주시는 첫 번째가 있어요. 뭐냐 하면 오늘 본문, 설교의 제목이 뭐죠?
먼저 기도.
먼저 기도. 먼저 기도하라는 교훈이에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토끼가 살아난 것도 중요한데 토끼가 죽은 걸 보고 혹시나 싶어서 동물병원에 데려가거나 아니면은 뭐 죽었구나 그래서 포기하고 그냥 뭐 던져놨거나 안 그랬잖아요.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먼저 하나님께 기도를 매달렸기 때문에 토끼가 살아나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그날이 마치 금요일이었거든요. 우리 그때 이제 목사님 부른 게 같이 이제 밖에서 금요일이나 저녁 먹고 예배 준비하고 그러느라고 이제 밖에서 저녁 먹고 들어오다가 저희는 이제 사무실 들어가고 목사님은 이제 토끼 한번 보고 간다고 그렇게 하셨다 그때 부르신 거예요. 그날 저녁에 그 금요기도회 때 설교 중에 목사님이 이 말씀을 하셨어요. 아, 사람이 살아났으면 막 할렐루야 하고 막 좋아했을 텐데요. 토끼가 살아난 거라 그런지 사람들이 별로 반응이 뜨뜻미지근하더라고요. 예. 어쨌든 남유다가 바벨론이 망하고 많은 유대인들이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바벨론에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해요. 에스겔 선지자도 이 포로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포로로 잡혀가던 이 유대인들에게 이제 70년이 차면은 고향으로 돌려보내주고 유다를 회복시켜줄게, 이런 약속을 주시죠. 그리고 에스겔서 36장 37절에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한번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같이 한번 봅니다. 에스겔 36장 37절 말씀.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거 앞에서 한 얘기예요. 무슨 얘기했냐면 금방 말씀드린 거, 70년이 차면 포로에서 해방시켜줄게. 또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줄게. 그리고 유다가 다시 회복되게 해줄게. 너희 나라를 다시 세우게 해줄게. 이 세 가지 약속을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거 니네가 애쓰지 않아도 돼. 때가 되면 내가 알아서 니네 포로에서 해방시켜주고 나라를 회복시켜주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주고 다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다 해주신다고 해놓고 저 뒤에 맨 마지막에 뭐라 그러죠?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뭐 다 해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실제로 다 해주시기도 했어요. 그렇다고 어차피 하나님께서 해주실 거니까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지, 이렇게 손 놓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약속은 그렇게 했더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약속을 이루어달라고, 우리를 회복시켜달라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일을 이루시는 건 하나님인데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열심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겠어요? 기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먼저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똑같은 교훈을 주시는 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앞에 보면은 이제 사건이 연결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 세 사람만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십니다. 근데 여러분, 산 이름이 참 재밌지 않아요? 변화산. 뭐 산 이름 치고는 좀 이상하잖아요. 여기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산 이름이 변화산이겠어요? 원래 산 이름은 변화산이 아니었대요. 원래는 아니었는데 예수님께서 어떤 산에 올라가셨을 때 거기서 이제 천국에서 내려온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의 모습이 자기들이 알고 있던 보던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고요, 천국에 계실 때 모습으로 변하신 거예요. 어떻게 변하셨냐? 얼굴에서 하얀 광채가 나고요, 옷이 세상에서 본 적이 없을 정도로 하얗게 완전히 하얗게 변하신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의 모습이 변했다고 해서 그 후부터 이 산을 변화산이다, 이렇게 뭐 부른다 그래요. 이 일을 마치고 이제 내려와 보니까 산 밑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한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얘 좀 고쳐달라고 아빠가 찾아왔어요. 아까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제자 3명 데려갔거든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예수님의 제자가 12명이잖아요. 3명 데려갔으니까 산 밑에는 몇 명이 남아있어요? 9명. 이 9명이 제자들이 9명이나 되는데 이 9명의 제자들이 그 애 붙잡고 막 별짓을 다 하는데도 끄떡 없는 거예요. 귀신이 버티고 안 나가는 겁니다. 그때 마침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읽은 본문대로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마라. 주님 명령하시니까요. 이 주님 명령 한마디에 귀신이 쫓아나가는 거예요. 그걸 보고 제자들이 궁금한 거예요. 왜 예수님은 되고 우리는 못했을까? 이 궁금하죠. 그렇다고 그 자리에서 당장 물어보면 어때요? 자기들이 능력 없는 게 되잖아요. 자존심상 물어볼 수는 없고 이제 집에 가서 그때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 아까 왜 우리는 못 쫓았지요? 그랬을 때 예수님의 대답이 이제 오늘 본문 29절입니다. 우리 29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봅니다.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제자들이 왜 귀신을 못 쫓았대요? 네, 기도가 문제였어요. 아마 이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명령만 했나 봐요. 우리도 여러분 이런 일이 있을 때 명령해요. 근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기도가 그 안에 포함된 거죠. 근데 예수님이야 뭐 기도해요. 그냥 명령만 하시면 되지. 예수님의 권위로 하는 거니까 명령만 하시면 되는데 그걸 보고 아, 예수님은 명령만 해도 되더라. 그럼 우리도 명령만 해야지. 근데 우리가 명령할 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거잖아요. 내 이름 걸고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걸고 하는 거잖아요. 제자들이 이걸 몰랐던 거죠. 그래서 기도 외에 다른 걸로는 이런 종류가 나올 수 없느니라. 여기서 이런 종류라는 건 뭐냐면 영적인 존재들, 영적인 일들. 이런 일들이 기도 없이는 이루어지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영적인 존재들은 기도로 쫓아야 돼. 먼저 기도해야 귀신도 나가는 거야. 주님이 이제 이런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게 귀신을 쫓을 때뿐일까요? 다른 때에는 그럼 우리가 기도 없이 아무 일이나 해도 되겠어요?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성도의 삶 언제나 기도가 먼저입니다.
성도의 삶, 언제나 기도가 먼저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성도의 삶이라는 게 뭐래요? 언제나 뭐가 먼저 되는 삶이래요?
기도.
기도가 먼저 돼요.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뭐 귀신 쫓을 때 말할 것도 없고요. 뭐 병 낫고 뭐 은혜를 구할 때는 말할 때도 없고요. 무슨 일을 하든지 먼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가 앞서야 한다는 겁니다. 먼저 기도하지 않고는 움직이지 않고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이런 삶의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기독교인 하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저 사람들은 뭐만 했다 하면 기도부터 하자고 매달리는 사람들이야. 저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고는 한 발자국도 안 움직여. 참 희한한 사람들이야. 우리가 이런 평가를 좀 내려야 되잖아요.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구별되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 중에 하나는 기도가 우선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무슨 일 할 때 계획을 세웁니다. 견적을 내요. 돈을 얼마나 들까? 어떤 놈이 이거를 도와줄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똑같아요. 돈은 얼마나 들까? 어떤 놈이 도와줄까? 무슨 방법으로 이 일을 할까? 이러니 기독교인들이나 뭐 세상 사람들이나 다를 게 없잖아요. 우리는 무슨 일을 할 때요? 알았어, 내가 좀 기도 좀 해보고 일주일 후에 다시 얘기합시다. 그리고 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그럴 거 아니에요. 아, 저 예수 믿는 것들은 꼭 티를 내. 그 티가 나야 되는데 우리가 그 티를 못 냈잖아요. 그 일을 먼저 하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네. 우리가 알고 있는 분들 중에 기도가 필요 없는 분이 있을까요? 여러분, 구약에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나와요. 이분의 영빨은 대단해요. 바울은 또 못지않지요. 신약에서는 바울은 대단합니다. 이분들 정도 되면은 기도 안 해도 모든 걸 능력 있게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진 않겠지요. 굳이 꼽자면 예수님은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죠? 만물을 창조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이루시는 분이세요. 그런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게 예수님이죠. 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분입니다. 하나님과 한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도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네? 하나님 기도 안 하세요. 왜냐? 하나님께서 기도하시면 누구한테 하시겠어요? 하나님의 할아버지한테 하시겠어요? 하나님의 할아버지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할 대상이 없는 거예요. 내가 전능자인데, 내가 이 세상의 주인인데 누구한테 기도를 해요? 네? 하나님은 기도하지 않고 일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굳이 기도하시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의 권능으로 뭐든지 그냥 본인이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조차 기도하셨어요. 그것도 먼저 기도하셨어요. 나중에 일이 안 되면 안 되나 보다, 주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신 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먼저 엎드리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몇 가지만 확인해 볼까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위에서부터 한번 읽어봅니다.
언제나 기도가 먼저셨던 예수님.
언제나 기도가 먼저셨던 예수님. 첫 번째 뭐예요? 세례받을 때.
세례받을 때.
누가복음 3장 21절. 네. 아니요. 그거는 다음에. 앞으로. 네. 저거 먼저 얘기할게요. 네. 그 누가복음 3장 21절 보시면 백성들이 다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이라고요. 그냥 세례 받으신 거 아니에요. 예수님도 세례받기 전에 기도를 준비하셨고요. 저 세례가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게 뭐냐 하면 공생애를 처음으로 데뷔하는 그런 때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고 난 다음부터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세례받고 그 다음 뭐 했다 그랬어요? 기도하셨대요. 그냥 내가 예수님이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니까 그냥 하지 뭐 이렇게 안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공생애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십니다. 기도로 준비하셨어요. 또 두 번째도 한번 보여주세요. 두 번째는 뭐래요?
사역의 규모가 커질 때.
사역의 규모가 커질 때. 누가복음 5장 16절 말씀. 예. 예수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니까 막 기적을 행하시고 온갖 이적을 행하시니까 사람들이 신기하잖아요. 또 저 세상에서 들어본 적 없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얘기를 막 해주시니까 얼마나 신기해요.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몰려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은 인기에 취해서 원래 하나님이시니까 그냥 본인이 갖고 계신 능력으로만 해도 되잖아요. 근데 자기 능력으로 하셔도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고 사역의 규모가 커질수록 예수님께서는요, 시간을 내서 한적한 곳으로 가십니다.
저 누가복음 5장 16절 보시면 한적한 곳에 가셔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역이 커지면 커질수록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으면 받으실수록 조용히 가서 기도하는 시간을 구별하셨다는 거예요. 먼저 기도를 하셨다는 겁니다. 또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 다음 뭐래요?
제자들을 선택할 때에 누가복음 6장 12절 말씀.
제자들을 선택할 때 누가복음 6장 12절의 말씀. 네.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을 선택하시잖아요. 이때도요, 얼굴 보고 뽑거나 하는 집 보고 뽑거나 뭐 프로필 보고 뽑거나 그러지 않으셨대요. 먼저 뭘 하셨느냐? 누가복음 5장 16절 보시면 제자들을 뽑기 위해서요, 밤새도록 철야 기도하셨대요. 그리고 날이 샜을 때 가서 제자들 12명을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내 마음대로 뽑지 않으셨대요. 기도하고 뽑으셨다는 거예요. 또 있어요. 보여주세요. 같이 한번 봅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 말씀.
십자가를 지시기 39절에서 46절 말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은 목요일이죠. 금요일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죠. 십자가를 지는 게 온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또 그러면서 동시에 이 일이 영광스럽기만 하지 않잖아요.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러는데, 역사가들이 그러는데요. 세상에서 제일 잔인한 고통은 십자가 고통이래요. 왜냐하면 다른 거 뭐 목이 잘리거나 사지가 찢겨지거나 이거는 너무 무서워서 사실 그 일을 하기 전에 사람이 그냥 기절해버린대요. 그 막상 그 일을 당할 때에는 자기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근데 십자가는요, 매달아 놓고 칼로 찔러놓고 죽을 때까지 앉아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그 고통을 다 참아내는 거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고통이라는 게 이 인류의 고통 중에 가장 그 무서운 고통이라고 해요. 이게 얼마나 두려운 일이에요. 이걸 내가 해야 된다는 걸 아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습관을 쫓아 기도하셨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뭐 저것뿐만 아니라 몇 가지만 그냥 말씀드렸는데 기도 없이 시작하는 일이 없으셨잖아요. 무슨 일을 하든지 다 기도하셨잖아요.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도 기도로 시작하셨고, 사역의 규모가 점점 커질 때에도 기도로 시작하셨고, 제자들 선택하기 전에도 기도하셨고요. 십자가를 지기 전에도 기도로 먼저 시작하셨어요. 뭐 이런 일뿐입니까? 예수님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을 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세요. 그리고 언제나 기도하시고 사역을 시작하셨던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가장 기도가 필요 없을 것 같은 예수님도 무슨 일을 하든지 먼저 기도로 시작을 하셨다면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야 먼저 기도해야 되고 기도로 무슨 일이든지 시작해야 된다는 게 얼마나 당연한 일입니까? 여러분, 이때 기도를 먼저 한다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건 이런 뜻이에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같이 봅니다.
기도가 먼저라는 뜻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일하겠다는 뜻입니다.
기도가 먼저라는 뜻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일하겠다는 뜻입니다.
아멘.
기도가 먼저라는 건 뭐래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겠다는 거예요. 기도 없이 하겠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자기 힘으로 해보겠다는 거예요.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먼저 기도한다는 건 뭐냐면 나는 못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시작 안 하시면 저는 시작도 못해요. 이런 믿음의 고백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기도 없이 영적인 존재는 나갈 수 없다 그랬잖아요. 기도 없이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그랬잖아요. 이것도 무슨 뜻이에요? 귀신을 내 힘으로 쫓으라는 게 아니에요. 네 힘으로는 안 돼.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야 되는 거야. 그런 뜻이잖아요. 심리학자들이요, 사람들의 정신 상태를 분석할 때 하나 하는 게 있대요. 뭐냐면 그 사람이 말하는 거나 아니면 연설을 하거나 글을 쓰는 걸 보고요, 나라는 단어를 얼마나 많이 쓰나를 본대요. 그래서 나라는 말을 많이 쓸수록 그 사람들 심리 상태가 좀 불안한 거예요. 건강하지 못한 겁니다. 2차 대전 일으킨 히틀러, 이 사람을 보니까 53번 단어를 쓰고 난 다음에 무조건 나라는 말을 썼대요. 그러니까 뭐 말 좀 하면 말끝마다 나, 내가, 내가 뭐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히틀러랑 함께 2차 대전을 일으킨 이탈리아의 독재자 무솔리니도 뭐 히틀러보다 좀 나아요. 히틀러는 53개를 했는데 이 사람은 83개의 단어를 쓸 때마다 나라는 말을 썼대요. 반면에 히틀러랑 무솔리니랑 같은 시대 사람인데 그 영국의 60번째 총리를 지낸 분입니다. 네빌 체임벌린이라는 분이 있어요. 네빌 체임벌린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평화주의자예요. 당시는 어떤 상태였냐면 1차 대전 끝나고 사실 그렇게 오래 지나지 않았을 때입니다. 이 유럽이요, 1차 대전 때문에 다들 막 그지가 된 상황이에요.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전쟁이 또 일어나면 안 된다는 생각을 이 사람은 확실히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체임벌린이 히틀러를 만나서 다시는 이제 이 세계대전이 일어나지 않도록 히틀러를 잘 다독이고 얼르고 해가지고 중재를 잘 했어요. 물론 히틀러가 6개월 만에 이 조약을 깹니다. 그 2차 대전을 일으켜요. 근데 이 체임벌린이라는 사람은요, 이렇게 어떻게든지 전쟁을 막으려고 했던 그런 분이에요. 이 평화주의자 체임벌린 같은 경우는 그럼 나라는 말을 얼마나 많이 썼냐? 이 사람은 연설을 하든지 뭐 사람들과 얘기를 하든지 나라는 말을 거의 안 썼대요. 늘 우리, 함께, 말끝마다 이런 말을 했다는 거죠. 뭐 이런 걸 봐도 나를 강조하고 자기 능력을 과신하는 사람은 생각도 건전하지 못하고 그 결과가 별로 좋지 못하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아마 여러분 중에 인생을 아무것도 노력하지 않고 막 살겠다, 되는 대로 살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 없을 거요. 근데 현실은 어때요? 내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한다고 인생이 뭐 내가 애쓴 만큼 되던가요? 정말 나는 열심히 쓰는데 그 결과가 그만큼 나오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는요, 우선순위가 분명해야 합니다.
네.
어차피 내 힘을 아무리 노력하고 힘쓰고 해도 결과가 내 맘대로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는 거예요.
네.
그 일이 뭐겠어요?
나의 주님
내 힘으로 믿고 내 힘을 믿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물론 노력도 해야 돼요. 근데 그 전에 먼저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네.
기도 없이 노력만 하는 사람은 부지런하고 열심히는 하는데 몸만 바쁘고 노력한 만큼 열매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보면은 오래 못 가요. 금방 지치고 나자빠집니다. 사역을 할 때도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저절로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기도 없이 어떨 때 내 열심히 할 때가 있거든요. 맨날 힘들대. 1년만 지나면 나 내년부터 못하겠다고 빼달래요. 기도 없이 하면 그래요. 그냥 나자빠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혹시 내가 좀 그런 스타일이다, 처음엔 열심히 하는데 금방 지치고 나자빠진다, 그러면 여러분 좀 내가 기도하고 있는지 무대포로 달려드는 건 아닌지 자신을 좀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네.
우리 일이 내 힘 가지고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힘 주시기도 전에 먼저 막 내가 나서서 하겠다고 하니 이거 하나님 도와주실 새가 없어요.
네.
자기 혼자 금방 지치고 나자빠지는 겁니다. 예. 어떤 분들은 왜 내 인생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까? 왜 나는 맨날 사는 게 이럴까? 탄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건요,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일지 몰라요.
네.
기도의 씨를 뿌리지 않으면 아무것도 거둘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든지 자기 힘을 과신하지 않고요, 먼저 겸손히 기도의 씨를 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노력한 것의 열매를 거두는 이런 거룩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